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단이님이 구매해주신 우편비 포함해서 5,000원, 물품값은 4,000원어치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우선 저희 명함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저희 이렇게 귀엽고 키치키치한 명함과 구매할 수 있고 제가 활동하고 있는 곳 <laughs> 아이디를 이렇게 적어보았고요. 그리고 쿠폰은 이렇게 한 장이 들어갑니다. 4,000원어치 램봉을 구매해 주셨는데요. 제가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로 넣어보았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이렇게 귀여운 메리 크리스마스 인스 한 세트, 그리고 톡방이의 동물옷 탐방기. 이것도 귀여운 토끼가 이렇게 동물 잠옷 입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신경 써서 두 개 다 발주한 아이들이고, 이거는 루돌프의 이렇게 목도리까지 섬세하게 디테일을 넣어서 제가 도안을 꾸려본 아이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넣어보았는데요. 너무 귀엽죠? 이거는 인형돌 인스 한 세트와 이거는 안전배송 부탁드립니다. 동무송 한 세트. 이것도 빵빵하게 덤으로 넣어드렸어요. 모두 이런 것들도 개별로도 다 구매 가능하시고 이렇게 랜덤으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요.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고요. 발주 물품 아닌 것도 랜덤으로 드릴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많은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다니님 물품은 제가 다음 주 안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. 모두 안녕.